방송에 나와가지고 아, 지금 현재 이제 국힘 지도부에 대해서 굉장히 강도 높게 비판을 또 했고, 아, 그러면서 이제 그 차선책도 마찬가지로 제안을 했습니다.
네. 네.
자, 일단 내용을 들어보니까 장동혁 대표에 대해 가지고 선장 자격이 없다.
네.
다른 선장을 모셔와야 한다. 요렇게 이제 얘기를 했고요.
음.
아, 그러면서 그 다른 선장으로 한동훈 전 대표를 꼽으면서 구명정이라고 하는 한동훈을 가지고 있다. 이런 이제 표현을 또 썼습니다. 이 구명정이라고 하는 게 약간 좀 어떤 의미일까요?
결론적으로 이 큰 배를 몰고 있는 분이 제대로 안 돼서 침몰할 수 있으면 뭐 다 죽을 수는 없잖아요.
네. 음흠. 음. 그렇죠.
그럼 구명정이라도 어 제대로 있어서 거기에 이제 옮겨 타서 나쁜 순간은 모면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고, 그러기 전에 구명정으로 밖에 밖은 아니지만 어쨌든 구명정 격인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을 선장으로 만들어야 된다, 뭐 이런 뜻으로 저는 생각해요.
어허. 어허. 네네. 음흠. 어, 여기서 근데 제가 좀 약간 의미가 있다고 본 게 장동혁 저 장동혁 지금 대표에 대해서는 선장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한동훈 전 대표를 구명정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선장을 바꿔야 된다. 다른 선장을 모셔오면 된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는 게 아니라 구명정이라고 표현한 거는 이건 예, 배를 막 바꾼다는 뜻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여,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어. <laughs> 아휴, 뭐 거기까지 얘기하면 또 다양한 해석이 있을 텐데, 어쨌든 핵심은 장동혁 대표가 제대로 못하고 있다.
네. 그렇죠. 음. 음흠.
이대로 가다가는 침몰할 가능성이 크고, 그렇게 되면은 구명정인 한동훈 호라도 옮겨 타서 가든지 해야 한다, 이런 뜻으로 읽혀요.
그렇죠. 음흠.
이분이 이제 이렇게 많이 응원을 많이 하시죠.
어허.
근데 이걸 좀 못 알아듣고 있다.
네네. <laughs>
못 알아듣고 있다.
못 알아듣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아, 장동혁 대표한테 제안 아닌 제안을 한 게, 아, 현재 지금 이제 장동혁 대표는 우리가 황교안입니다로 자폭을 했다라고도 표현을 했고요.
네, 이거, 이거 크죠.
자폭을 했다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한 전 대표가 탈당을 안 한 상태 아니냐. 그러니까 이번 지방선거를 위해서라도 비상대책위원장으로 모셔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 뭐 그럼 이제 장 대표가 물러나든지.
음.
민주당은 이런 적은 있어요. 이천십육 년으로 기억하는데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당시에 문재인 대표인데 비대위를 대표가 있는데도 안 나 뭐 이래요.
네네. 아, 대표가 있는데도.
예, 뭐 그, 그, 그랬던 기억이 있어.
어허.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당대표 물러나야 비대위가 딱 와서 단일 지도 체제인데, 그때 모든 권한을 김종인 위원장한테 주고 아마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네네.
뭐 그럴 수도 있겠네.
어.
우리는 안 해봤으니까 그건 뭐 기술적인 얘기인데, 또 장동혁 대표가 물러날까요?
음흠. 그러니깐요. 사실상 뭐 현실성이 없죠, 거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렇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아, 지금 이제 조갑제 대표가 봤었을 때 아주 초보적인 전략적 계산 수준인데 이것조차도 안 된다면 황교안 전 대표랑 윤석열과 같이 가는 수밖에 없다라고 했는데 아마 모든 분들이 예상하는 것처럼 그렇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음.
결정적인 사건이 앞으로 한 두 개 정도 있을 거예요. 자, 일 번은 윤 대통령에게 이제 일 심에서 어 뭔가 판결이 나겠죠.
어, 두 개 정도. 네네. 음흠.
늦어도 일월 중에는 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게 이제 하나가 있죠. 그럼 지금까지는 공방을 하고 있고 뭐 재판 중에 뭐 싸우네 안 싸우네 서로 뭐 이러고 있고 증인이 나오고 요 정도지만 일 심, 비록 일 심이지만 뭐가 딱 나오는 순간 그거는 팔 심으로 치면 여기까지 간 거잖아요.
네네. 음흠. 네네. 그렇죠.
여기서 이걸 어떻게 뒤집어.
어허.
그때 어떤 판단을 해야 되느냐는 상식적인 기준이 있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그런데도 이 사람들하고 손을 잡는다고? 우리는 황교안이라고?
어허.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정말 자해라고 보고 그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이런 움직임을 계속할 경우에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급한 각 후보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후보들이 가만 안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네. 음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요 사람들은 당을 갖고 있잖아요.
아, 지방선거 나가는. 네네. 그렇죠.
이 사람들은 공천권을 좀 나눠달라, 공천을 좀 몇 명 해달라고 요구할 가능성이 커요.
음흠.
그렇지 않아요? 안 그러면 왜 들어와?
어. 이미 사실 고성국도 그런 얘기 했었고요.
어, 이거 그 나눠주자 그랬잖아요.
어허.
이 사람들이 왜 들어오냐고 그러면 당연히 그거 바라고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그것 때문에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건데. 그럼 황교안 당에서도 뭐 구의원 비례 달라고 그러고, 예를 들어 조원진 당에서도 뭐 시의원 비례 달라고 그러고, 하다못해 뭐, 뭐 여러 명 뽑는 지역구에는 이 등도 되니까 대구 경북에는 뭐 누구 넣어달라고 그러고, 전광훈은 안 그러겠어요?
아하. 와, 하고도 남죠.
이거 어떡하려고 그러냐고.
야, 암만 생각해봐도 진짜 이게 한 단계만 봐도 길이 없고 답이 없는데.
그러면 기존에 있던, 그래 전당대회에서 장동혁 지지했던 사람들이 이제 후보로 나올 가능성이 많을 텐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 거예요?
예. 음흠.
당장 내가 지금 안 되게 생겼는데 나 공천 밀린다고?
음흠. 그렇죠.
뭐 내가 후순위로 밀린다고? 가번 받을 게 나번 받는다고?
음흠.
이렇게 가만히 있겠어요?
그쵸.
이것까지 생각했나?
어허. 어, 생각해 보니까 이제 그 말씀하신 것처럼 뭐 황교안이 됐거나 조원진이 됐거나 이런 사람 와가지고 뭐 달라고 하고 거기 뭐 비례 내주고 하면은 국민의힘에서 지금 장 대표 밑에서 뭔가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또 열불 또 터지면서 또 막 내부 분열부터 막 난리가 날 것 같은데요.
초보적인 계산이잖아요.
그렇죠.
손을 잡을 때는 선의로 그래 내가 너 뭐 나는 됐고 너나 잘해.
음. 음흠.
그런 게 어딨어요.
그렇죠.
자, 손 좀, 자 뒤로 가서 그래서 뭐 몇 명, 어, 자 구의원 비례 열 명, 뭐 다섯 명 안 해.
어, 몇 명 줄 거냐. 어허.
이렇게 된다니까.
어허. 그렇죠. 야, 이러다가 진짜 전한길도 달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럼 뭐 원래 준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laughs>
공천 준다고 공천 한다고 하지 않았나?
아, 지난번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때 그랬잖아요.
그쵸, 그쵸.
어. 한하고 전이 있으면 여기 한다고 했잖아.
야, 네네. 아, 맞네요. 한과 전이 있으면은 전환기를 선택한다.
그, 그거는 디폴트지.
기억납니다. <laughs>
그거 입 아프게. <laughs> 그러니까 결론은 그런 것까지 봤을 때 이 방향이 장동혁 대표가 가고자 하는 이 방향이 결국 맞을 수가 없다.
네네. 음. 아하.
답안지를 길게 써도 결국 빵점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다 지우고 다시 써야 된단 말이죠.
아, 답이 사실상 지금 봤을 때 다시 지우고 다시 쓰거나 아니면은 포맷을 하거나 이거밖에 없는데.
선거에 부분 점수가 없어서 그래요.
음.
다 한 명씩 뽑잖아.
아하.
물론 물론 기초는 이렇게 여러 명 뽑는 데도 있긴 하지만 조금이라도 틀리면 그냥 빵점이에요.
그렇죠. 음. 그렇죠.
낙선은 빵점이야. 한 표 차도 빵점, 두 표 차도 빵점.
음.
한 표 이기면 백 점.
그렇죠.
백 표 이겨도 백 점이야.
그렇죠. 승자가 다 가져가는 겁니다.
이게 중요하잖아. 이게 이게. 근데 지금 조각 모으기 할 때냐고.
그렇죠.
포맷을 해야지.
아하. 약간 아, 모르겠네요. 진짜 이게 그 그쪽 방송을 좀 들어봐야 무슨 생각을 그 저기 뭐 고성국이나 이런 사람 방송을 들어봐야 알 수 있는지.
어디를. 또 조회수 올라간다고 좋아해.
<laughs> 그러네. 한 번 들어갔다가 알고리즘 다 꼬이거든요.
에이, 하지 마요. 하지 마세요.
그렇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 지금 난장판 상황 속에서 아, 그래도 어제도 우리 대변인님께서 아주 강력하게 그리고 또 본질을 많이 얘기해 주셨던 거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는 진짜 잘 버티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